사지 마세요. 불안해서 그래요. 이 꼬라지면 안 쓰는 게 맞습니다. 아, 그냥 사지 마세요. 그냥. 아, 속이 시원하네. 안녕하세요, 필름바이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장비를 사용해 보면서 아, 이거는 좀 사용해 보니까 별로였더라 했던 제품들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항상 이 제품은 좋습니다 라는 영상은 있지만 이거 사지 마세요 하는 영상은 없었는데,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좀 쓸데없는 지출을 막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인트로 같은 거 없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는 리더스로직의 에스디 카드입니다. 저는 상업 영상 촬영을 주로 하기 때문에 all I 촬영 그리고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촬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브이 구십 카드를 사용을 하는데 리더스로직 제품은 녹화는 당연히 되겠죠, 에스디 카드니까. 근데 가끔씩 포케이 all I 촬영 그리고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촬영에서 가끔씩 오류가 떠서 열리지가 않거나 검은 화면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영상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상당히 스트레스예요. 정말 촬영을 잘한 것 같은데 아, 이번 컷 진짜 정말 지렸다, 또 이렇게 찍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컷에서 녹화가 안 돼 있으면 아, 됐다, 딱 이거죠. 자, 물론 클라이언트에게 양해를 구하고 재촬영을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해외 촬영이라든지 혹은 꼭 딱 한 번만 촬영해야 되는 그런 재촬영이 불가한 상황이라면 난리가 나는 거죠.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좀 카메라를 떨어뜨려서 부서지거나 물에 빠지거나 한다면 그래도 제발 메모리는 살아있어라, 지금까지 촬영한 거라도 살리게. 이 정도로 촬영본에 대해서 저는 좀 광적으로 보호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게 곧 돈이니까 저한테는 이 리더스로직 카드는 어쩔 수 없이 방출할 수밖에 없는 카드입니다. 포케이 이십사, 삼십 프레임 그리고 에이치에스나 S 코덱 사용할 때는 뭐 괜찮기 때문에 그럴 때만 사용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좀 불안해요. 네. 그리고 제가 에스디 카드 빌드 퀄리티를 따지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여기를 보면 뒷부분이 이렇게 달랑달랑거립니다. 달랑달랑거려서 떨어져 나갔어요 지금. 이게 에스디 카드를 험하게 사용, 아, 어떻게 험하게 사용하지? 에스디 카드를? 네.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laughs> 좀 혹시나 이 부분에 먼지나 습기가 들어가면 이제 촬영본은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요.
고가의 제품들을 보면 방수가 되는 에스디 카드도 있고 에이에스가 가능한 에스디 카드도 있죠. 근데 이거는 좀, 좀 그래요. 지금은 판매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보이신다면 구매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지 마세요. 네. 불안해서 그래요.
자, 두 번째는 보야 무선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인데 제품명은 비와이 더블유 엠 쓰리 티 투 엠 투 라는 제품이고요. 자, 저는 이거를 예약 판매를 했을 때 구매를 했어요. 그때 아마 십오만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구매를 해서 괜찮으면 이거 리뷰를 좀 해야겠다 하고 사용을 지금까지 했어요. 제품도 되게 작고 예를 들어서 마이크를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어, 좀 잘 맞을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해서 샀어요. 이 조그마한 게 투 채널이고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수음이 어떻게 될까 궁금해서 사긴 했는데 이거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일단 저는 별로였어요. 그래서 왜 별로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제품은 음질이 자체적으로 클리핑이 굉장히 많이 튑니다. 그리고 노이즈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고요. 노이즈 제거 기능이 있기는 한데 그걸 켜면 말소리가 좀 먹먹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말을 하면 밖으로 뻗어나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말소리가 계속 안으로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노이즈 제거 기능을 켜면. 그래서 사실상 이거를 켜면 노이즈는 제거되겠지만 말소리도 먹먹하게 들려요. 노이즈 제거 기능을 켰는데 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직 제가 들어보지는 않았지만 말소리가 좀 먹먹하게 들릴 것 같아요. 설명에서 말씀드렸듯이 약간 말소리가 안으로 먹어 들어가는 느낌의 어, 소리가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은 보야 마이크에서 노이즈 제거 기능을 켰습니다. 노이즈 제거 기능을 켜고 지금 음량 보정은 전혀 하지 않은 상태예요. 어떻게 들리시는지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은 달리는 차 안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에이 세븐 엠 포 그리고 디제이아이 마이크, 여기가 에이 세븐 에스 쓰리 보야 마이크입니다. 두 제품 다 제가 오디오 레벨을 마이너스 십이 디비에 좀 걸치게끔 다 둘 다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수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여기가 디제이아이 마이크, 여기가 보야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해봤어요. 카메라 자체 내에서 수음 레벨 조절도 해보고 노이즈 기능도 써보고 했지만 결국에는 마이크 자체의 음질이 좋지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어, 보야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디제이아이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혹시? 수음 레벨은 각각 다르게 조절을 했고요. 카메라 자체 내 오디오 레벨을 제가 말을 했을 때 마이너스 십이 디비가 넘어가지 않게끔 제가 조절을 해서 만들어 놨어요. 자, 근데 보야 마이크 음질이 아마 클리핑이 굉장히 많이 튈 거예요. 소리가 좀 먹어 들어가는 느낌도 있고 노이즈도 많이 들어올 거고요. 일단은 비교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기존 메인 영상 같은 경우는 편집에서 음량을 살짝 만지는데 지금은 제가 하나도 만지질 않고 원본 그대로 어, 들려드리는 겁니다. 어떤가요? 좀 비교가 되나요? 물론 편집 프로그램으로 음량 보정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들을 만합니다. 중요한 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들을 만한 겁니다. 지금은 보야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노이즈 제거 기능도 켜지 않았고요. 그냥 일반으로 녹음을 하고 있어요. 파이널 컷으로 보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들릴지는 또 모르겠습니다. 보야 마이크로 녹음을 했어. 제가 편집 프로그램에서 음성 분리 들어가고요. 음량이 좀 낮으면 음량 보정 들어갈 거고 노이즈 제거 들어갈 거고요. 말소리를 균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limit 걸고요. 마스터를 넣어가지고 저음과 고음을 적절하게 깎아준. 근데 이렇게 되면 편집할 시간도 없는데 음량 보정 때문에 편집 시간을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잡아먹어요. 그쵸? 그러니까 마이크 하나 잘못 사가지고 음량 보정을 계속 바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얘가 two 채널이잖아요. two 채널 뭐예요? 사람이 두 명이란 소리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각각 말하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소리와 톤 자체가 다르고 혹은 여자 남자라서 음성 자체가 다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일이 하나하나 다 보정을 새로 해줘야 돼요. 마이크 이거 하나 때문에. 대부분 two 채널 마이크들은 가격대가 조금 있는 마이크들은 채널당 gain 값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후보정할 때 다 후보정을 하지만 시간을 그렇게 많이 잡아먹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편집을 할 때 맥북에서 들었을 때, 모니터 스피커를 통해서 들었을 때, 그리고 마지막은 자, 특정 부분을 출력해서 스마트폰에 넣어 가지고 들었을 때를 비교하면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들릴 수 있도록 편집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마이크의 음질이 좋다면 이렇게까지 시간을 잡아먹으면서 편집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보야 마이크를 장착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장착이 되는데, 이렇게 장착이 되면 수많은 걸 모니터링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길쭉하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그 바로 밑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단자가 있는데 그 단자를 꼽을 수가 없죠. 특히 리그 셋업을 했을 때 간섭이 너무 심해서 거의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막기가 아니라 어, 소리에 조금 민감한 편이긴 해요. 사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디제이아이 제품도 완벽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얘도 two 채널이고 이렇게 충전 케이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서로 다르게 gain 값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성의 높낮이가 다르신 분, 작게 말하신 분, 혹은 좀 크게 말하시는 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서로의 gain 값을 조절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보야 마이크는 그런 걸 조절할 수가 없죠. 물론 십오만 원이라는 금액대에 two 채널을 가능한 wireless 마이크라고 친다면 저렴한 금액이긴 해요. 근데 싼 게 비지떡이라고, 얘는 진짜 비지떡이에요. 이거 아마 스마트폰에 장착하는 버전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스마트폰 짐벌에 올려서 사용해도 되고, 그죠? 그리고 크기가 워낙 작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 할 때 티가 나지 않아서 주위에서도 크게 시선을 안 받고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미러리스에 장착을 해서 사용하는 용도로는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그냥 사지 마세요. 그냥. 네.
아, 속이 시원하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보야에서는 이제 협찬을 안 해주시겠죠. 근데 저는 좋은 제품은 칭찬을 해요. 안 좋은 건 그냥 이제 깔 겁니다. 좋은 거 보내주시면 아주 성심성의껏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마지막은 스몰리그 삼각대입니다. 자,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이에요. 스몰리그 에이디 공일이라는 제품이에요. 자, 저는 이거를 출시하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구매를 했어요. 처음에는 뭐 나름 괜찮은 것 같네. 주위에 사실 가성비 삼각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도 하기도 했어요. 그냥 스몰리그 제품이니까 이거 사서 쓰세요. 가격도 저렴하고 비디오 삼각대 치고는 뭐 만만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라고 그냥 추천도 했는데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몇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사용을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꽤 많더라고요. 자, 사실 이거를 제가 자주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저는 거의 짐벌이나 handheld 촬영을 주로 하기 때문에 삼각대 사용 비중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 자, 삼각대 하면 뭐가 중요하죠? 다리죠. 삼각대니까 다리가 제일 중요하죠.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이게 물론 저는 저주 캐릭터라서 또 불량을 받았을 수도 있지만 맨날 불량 받아. 불량이었다면 처음부터 안 됐어야 합니다. 그죠? 근데 몇 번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몇 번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여기 안쪽에 있는 볼트가 풀리면서 이게 떨어져 나갔어요. 아예. 그래서 제가 다시 조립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뭐 전문용어로 빠가가 나서 전혀 잠기지가 않더라고요. 아니 이거를 제가 험하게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지금 고정되어 있는 다른 쪽을 보면 다른 쪽 다리 노브 제가 지금 고정을 했죠. 여기서 고정을 했는데 자, 여기서 힘을 한번 줘볼게요. 이거 봐요. 기절하겠다 진짜. 다리 노브를 잠궜는데 단단하게 지지해줘야 되는데 이거 봐봐요. 그대로 쭉 내려가 버려요. 야, 네가 힘이 세서 그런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힘을 확 이렇게 주지 않고 천천히 한번 밀어 볼게요. 이렇다니까요. 아니 이게 무슨 삼각대야. 이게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하는 가성비 삼각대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 꼬라지면 가성비도 아닙니다. 이거는. 그죠? 이십만 원대 카본은 바라지도 않아요. 그럼 제품이라도 단단하게 만들어 줘야죠. 자, 그리고 비디오 헤드 부분에도 문제가 좀 있어요. 플레이트를 체결하는 이 부분 있죠. 가끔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매번 말을 안 듣는 건 아닌데 가끔씩 말을 안 들어요. 플레이트를 위에서 이렇게 누르면 탁 하고 체결하면서 락이 걸려야 되는데 이게 가끔씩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지금은 또 작동을 잘하네요. 꼭 고장 나가지고 수리센터 가면 잘 되더라.
가끔 전 촬영하다가 그랬던 적이 있어요. 리그 셋업을 하고 이렇게 계속 올리려고 하는데 뭐가 계속 안 맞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거 잘못 꼽았나? 반대로 했나? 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 되게 애매하게 락이 걸려 가지고 눌러도 작동을 안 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야 돼. 또 되네. 씨. 지금도 작동이 잘 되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네. 일단 얘는 근데 다리로 끝났어요. 아무리 이십만 원대라고는 해도 이거는 <laughs> 좀 그렇죠. 비슷한 가격대에 제가 그때 리뷰했던 카이어 삼각대만 보더라도 카본 소재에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삼각대 다리가 있고요. 이것만 봐도 스몰리그 삼각대는 제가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극한의 상황에서 사용한 적도 없고 거의 대부분은 실내에서 폈다 접었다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 삼각대를 험하게 쓴 적이 거의 없어요. 뭐 집어 던지거나 그런 적도 없고, 저는 장비는 조그만 것도 항상 좀 아끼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근데도 이 꼬라지면 안 쓰는 게 맞습니다. 요것도 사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요거를 사라고 추천드렸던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삼각대 다리가 이 꼬라지인데 끝났지 뭐. 여기까지 제가 사용하면서 별로였던, 조금 별로, 아니 정말 별로였던 제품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금액대의 제품들을 알려드렸는데 사실 이 정도 금액대가 가장 유혹이 많은 금액대예요. 어? 이 금액이면 하나 사볼까? 하는 금액대예요. 그러니까 조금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금액대라서 무턱대고 구매하실 수도 있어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다음은 어, 이거는 금액에 비해 정말 잘 산 것 같다, 아직까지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다 라는 제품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조금 금액대가 있는 제품도 있고요, 금액대가 낮은 제품도 있고요, 뭐 렌즈가 될 수도 있고 짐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제가 선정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지갑을 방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